때때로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이 길도 좋은 것 같고 저 길도 좋은 것 같아서 어느 길로 갈까 망설이게 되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두 길을 동시에 갈 수는 없다고 하는 것이죠. 한 길은 포기해야만 돼요. 그리고 다른 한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결정은 나의 몫이에요. 다른 사람이 대신 그 선택의 결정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 제 인생에 두 갈래 길을 처음 만났어요. 제가 가는 길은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과 함께 그분의 가신 길을 따라가는 한 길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로운 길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돈이 많아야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고, 헌금을 많이 해야 신앙 좋은 사람이고, 헌신을 해야 교회 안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사실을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돈을 향해서 <clears throat> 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내 마음과 같다고 생각했던 그 어리석음이 나의 분노를 심히 자극을 했어요. 이 분노를 표출할 길이 없었습니다. 요즘 MZ세대들은 대놓고 들이받죠. 대놓고 돌아섭니다. 일하다가도 싫으면 놓고 그냥 바로 가버리죠. 저희가 어린 시절에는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싫어도 말 못하고 싫다 소리 못하고 그냥 견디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였어요. 그것이 보편적 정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분노를 머리를 빡빡 미는 걸로 표출을 했어요. 그리고는 돈 벌지 않으면 교회에 돌아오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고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위해서 미련 없이 다른 길로 떠났습니다.
어린 나이에 몰라서 그랬다고 변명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 선택에 대해 후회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책임은 100% 내 몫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은 것이 하나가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화목하고 평안하게 하는 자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신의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신의 아들. 부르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이름을 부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단어를 정리해 보면 이런 뜻이죠. 갈등과 반목의 관계를 화목한 관계로 바꿔 놓는 사람은 신의 아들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복을 받는다. 이런 복 필요 없습니까? 인간이 어떻게 신의 아들이라고 불림을 받겠어요? 최고의 극찬이에요. 이거보다 더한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피조물이 신의 아들이 된다는데. 미국 47대 대통령 후보로 나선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바로 중단시키겠다. 트럼프가 중재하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까요? 수십만 명이 죽었는데 아무 일 없던 것 같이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그렇게 된다면 트럼프는 신의 아들이 될 수 있을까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흑인과 백인 간의 극심한 인종차별로 인해서 보복과 복수의 피가 끊어지질 않았어요. 그때 만델라라고 하는 흑인 지도자가 나타났습니다. 만델라는 국가의 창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정부에 대항하는 비폭력적 파괴 활동을 주도해왔어요. 만델라는 국가 반역죄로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고 27년을 복역한 1990년 석방되었습니다. 그리고 만델라는 복수와 보복의 길, 그리고 화합과 용서의 길, 이 두 갈림길에서 화합과 용서, 화평의 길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분열된 사회를 통합해서 참된 평화가 넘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다 던졌습니다. 만델라는 흑인 최초로 남아공의 대통령이 되었고, 만델라는 온 세상 사람들로부터 자유와 평화를 위한 투사라고 박수를 받았어요. 자, 그렇다면 남아공의 인종차별이 없어졌을까요? 흑인들은 수천 년 동안 계속된 백인들의 인종차별을 다 용서했을까요? 흑인과 백인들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서로 화목하게 잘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넬슨 만델라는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을까요? 반목과 불신의 길을 버리고 용서와 화해의 길로 돌아서서 서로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중재하는 사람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을까요? 언제부터 우리 인생길에 두 갈래 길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에는 오직 한 길밖에는 없었습니다. 인간이 선택할 또 다른 갈림길은 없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며 평안과 행복이 넘쳤어요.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뱀이 물지 않았어요. 사자와 뒹굴고 호랑이와 산책을 하며 즐겁게 살아가는 곳이 바로 하나님 만드신 에덴이었어요. 나무에 달린 각종 나무 실과들은 반짝반짝 빛을 냈고 썩은 것은 하나도 없었어요. 벌레 먹은 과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과일의 맛은 탕후루와 같이. 탕후루 몰라요? 탕후루 모르세요? 근데 왜 반응을 안 하십니까? 몰라도 안다고 하셔야 돼요. 모른다 그러면은 라떼라고 망신당해요. 저도 아는 탕후루를. 과일에다가 설탕 코팅한 걸 탕후루라고 그래요. 무지하게 달지요. 그렇게 모든 과일은 맛이 있었다고요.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참된 평화가 넘쳐났고 행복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처음 인간은 에덴에서 누리는 그 평안과 행복보다 더 좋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또 다른 길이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길이 하나님 말씀에 반역하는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어리석어도 너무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고 말았어요. 그 결과로 하나님과의 화평이 깨어지고 원수가 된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처절한 고통과 괴로움의 길, 죽음의 길로 들어서고 말았습니다. 너 선악과 따먹으면 행복 끝 불행이야. 처절한 고난과 고통의 길, 영원한 죽음의 길이 네 앞에 펼쳐질 거야. 그러니까 너 그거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간곡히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사단의 미혹에 빠진 아담과 하와는 가짜 행복의 길, 오직 저주와 죽음이 기다리는 또 다른 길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범죄한 인간이 새롭게 만들어 놓은 길, 영원한 심판과 저주의 길, 돌이킬 수도 없고 빠져나올 수도 없는 길로 깊이 깊이 빠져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뒤늦게 자신의 처지를 깨달은 인간들은 평안과 행복의 길로 다시 돌아가려고 몸부림쳤지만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으니까 율법만 잘 지키면 하나님과 다시 화목할 수 있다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설교할 때마다 율법 지켜라, 율법을 지켜라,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 너희들이 하나님과의 그 원수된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너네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놀라운 그 말을 들을 수 있다. 천국에 갈 수 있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그 중요성, 그 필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했어요. 설교하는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계명을 잘 지켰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지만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백성들은 보통 문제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리와 창기가 어떻게 율법을 지킬 수 있어요? 고아와 과부가 어떻게 율법을 지킬 수 있겠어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율법을 제대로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이들이 율법을 지키려면 자기 목숨을 내놓아야만 될까 말까 해요. 자식이 배가 고파 울고 있는데 어떤 부모가 아가야, 엄마가 율법을 잘 지켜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너 배고픈 것 좀 참아라, 아가야. 이렇게 말할 부모가 있겠어요?
병든 부모가 먹을 것이 없어 죽어가고 있는데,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어야 되니까 어머니 그냥 굶어 죽으세요. 저는 절대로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자식이 있겠어요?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배 두들기면서 부자로 평안하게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들은 늘 율법을 가르쳤고 율법을 외웠고 율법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백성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백성들이 율법을 지켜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천국에 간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백성들도 저 바리새인들에게 배운 대로 율법을 잘 지켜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었어요. 그리고 죽어서도 천국에 가고 싶었어요. 정말 바리새인들보다 더 간절했다고요. 율법을 지킬 수 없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깊은 수렁처럼 보였어요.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스트레스 정도가 아니라 죽음의 그림자가 시시각각 다가오는 것 같은 그 절망적 상황을 날마다 순간순간 느끼며 살아야 됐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율법을 지켜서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원수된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율법 잘 지키는 종교인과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천국 간다고 자랑하라는 이런 사람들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날마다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하나님, 진짜 저는 천국 문턱만 넘어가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가서 짜장면 배달해도 괜찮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괜히 허풍을 떠는 게 아니에요. 천주교는 인간의 적극적인 선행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인간관계도 서로 노력하면 좋아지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도 선행으로 가득 가능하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가르쳐요. 여러분, 천주교인들이 얼마나 선행을 잘하는지 아세요? 천주교 진짜 열심히 잘 다니고 믿는 사람들은 정말 착하게 살려고 엄청 노력해요.
근데 죄송하지만 하나님하고 절대 화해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천주교는 평화가 깨어질 수 있는 요소는 사전에 제거하려고 애를 썼고 웬만한 것은 다 인정해 줍니다. 우리 한국 문화는 유교 문화가 오랫동안 잠식하고 있어서 다 제사 지내죠. 근데 기독교는 제사를 수용해요, 안 해요? 아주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 우상숭배라고 거부해요. 근데 천주교는 제사를 인정해요, 안 해요? 할렐루야 하죠. 아이 열심히 잘 드리세요, 조상님께 제사를. 왜 그럴까요? 제사를 거부하면 다툼이 일어나고 박해와 핍박이 일어나요. 그러면 가족 간의 화목이 깨지고 화평의 관계가 유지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타 종교의 여러 가지 주장을 다 받아들여요. 그러다 보니까 천주교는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하는 종교다원주의까지 수용하는 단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이 최선을 다해 선행하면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룰 수 있을까요? 인간은 그 누구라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안 된다고요. 따라서 인간이 갈 길은 오직 한 길, 영원한 심판과 저주의 길, 지옥으로 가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케 하는 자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인간 중에는 없다고 지금 선언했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누구예요? 하늘 영광 보좌를 비워놓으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헤롯 궁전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 가장 천한 곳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이 예수님만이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영원한 저주와 사망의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케 하는 자는 바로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예수님 자신의 사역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복은 지켜서 그 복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팔복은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지키셔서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자신의 사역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라고요. 저도 옛날에 이 놀라운 사실을 모를 때는 여러분 온유하셔야 됩니다. 온유하게 살아야 됩니다. 쥐뿔 나도 온유해지지가 않는 걸. 그래요, 안 그래요?
저도 온유해지려고 해봤는데 하나님이 만들어 놓기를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온유해지냐고. 그러면 아이고 권사님 사랑합니다 이러면 온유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러면 의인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야 돼 복을 받고 이렇게 해야 천국 간다고 그러는데 이게 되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그걸 제일 못하는 인간이 목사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인간의 갈 길은 오직 한 길, 심판과 저주의 길, 지옥에 가는 길밖에는 없어요. 인간은 절대로 인간의 애씀과 수고와 노력으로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거룩한 척 하려고 거룩한 것처럼 살지 마시고요. 그냥 예수님의 은혜로 사세요. 다 똑같은 거니까 손가락질 하지 말고 너나 나나 뭐 다 똑같은 흙덩어리 죄덩어리인데 하나님 은혜 아니면 우리가 뭐 어떻게 천국 가겠냐. 그러니까 좀 긍휼히 여기자, 불쌍히 여기자 하면서 서로 손도 붙잡아주고 좀 승질 나도 좀 그래, 아이 승질 내라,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서 살아가자고요. 싫으면 관두시고 계속 하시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쓰러지고 하세요. 오직 한 길, 죄와 사망의 길에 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또 다른 한 길, 생명과 영생의 길, 천국의 길을 만들어주신 분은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앞에 두 갈래길이 놓여 있습니다. 싫든지 좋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우리 앞에서 갈래길이 있어요. 한 길은 죄와 사망의 길, 영원한 저주의 길이고, 다른 한 길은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이 되는 길이에요. 이제 어느 길로 갈 것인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만들어 놓으신 화평의 길을 선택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영원한 복, 천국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만들어 놓은 깨어진 화평의 길을 선택하면 영원한 저주와 심판, 지옥의 무자비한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진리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아버지께 갈 수 있도록 아버지와의 관계에 막힌 담을 헐어내시고 원수된 아버지와의 관계를 화평의 관계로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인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에게 제3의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만 돼요. 절대로 두 길을 다 갈 수는 없습니다. 여기 한번 가서 좀 살짝 좀 맛 좀 보고, 아 뜨거, 여기 아니네, 돌아서 다시 일로는 못 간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제3의 길 없어요. 천국 아니면 지옥 두 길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지옥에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습니다. 지옥에는 소망이 없어요. 영원한 절망만이 가득한 곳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인간의 말장난입니다. 윤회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음 기회는 없다 이 말이에요. 병들고 가난하게 살았으니까 다음 기회에는 삼성가의 아들로 태어나거라. 그런 거는 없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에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손짓하고 계실 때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께 달려가야 돼요. 세상과 화목하던 우리의 모습을 버리고 예수님께 달려가야 됩니다. 로마서 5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화평한 자로 오신 예수님께 달려가는 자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화목할 수 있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모든 죄인을 용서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토록 바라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우리 인생은 언젠가 끝을 만나게 되고 그 끝에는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세 번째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길은 천국이고 한 길은 지옥입니다. 세 번째 길, 연옥은 없다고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15장 21절 읽어볼까요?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 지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아들의 아버지 아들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그렇게 회개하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품에 안아줬어요. 아들아, 잘 왔다.
너는 내 아들이야 하면서 그 더러운 몸을 씻어 깨끗한 옷을 입혀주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면서 너는 내 아들이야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는 동네 사람들 다 모아놓고 잔치를 벌이면서 얘는 인생 막장 드라마의 주인공이 아니고 내 아들이다. 이것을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게 동네 잔치인 거예요. 이게 혼인잔치라고요. 저도 생명의 길을 버리고 돈의 길을 선택했어요. 그 길이 참된 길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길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아담과 하와가 사단에게 속아 넘어간 길이었어요. 그 길은 진정한 화평의 도구가 되는 길이 아니라 심판과 저주의 길이라는 것을 삶을 통해서 뒤늦게 깨달았어요. 이거 한 가지 깨달았다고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예수님은 품에 안아주시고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족들은 어떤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 물잔에 독이 있는 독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이 물을 마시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뭐 먹든지 말든지 자유니까 네 좋은 대로 해라. 먹고 돼지시든지 말든지 안 먹고 뭐 그냥 살든지 너 좋은 대로 해라. 그렇게 말하면 될까요? 먹겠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사적으로 말려야 되겠죠. 멱살을 잡혀서 끌려내 막 뒤흔든다 할지라도 이 물 먹으면 넌 죽어. 포기해. 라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이 이루어놓으신 그 화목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 길을 선택하면 예수님이 이루어놓으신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세상과의 화목을 선택하고 죄와의 화목을 선택하고 내 육체의 정욕과 쾌락과의 화목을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화목의 길을 선택하면 그 길은 돌이킬 수 없는 저주와 심판이 기다리는 멸망의 길입니다.
제 인생의 삶을 통해서 이 놀라운 사실을 깊이 깨달았어요. 여러분은 이 두 갈래 길에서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과의 화해와 화평, 화목의 길을 열어놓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뤄놓은 그 화평의 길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면서 이 세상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고 이 삶을 마칠 때에 우리는 주님의 품 안에 안겨서 에덴보다 더 풍성하고 행복한 그 아름다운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이루어진 화평의 길을 선택하셔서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